할렐루야. 에훗이라는 사사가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나 안 하나 시험을 하려고 이제 그 땅에 남겨주신 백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괴롭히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에글론을 강성하게 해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왕이 그 모압과 암몬 자손을 데리고 어, 이스라엘을 침공을 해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하였더라. 근데 종려나무 성읍은 여리고를 보통 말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어, 선지자가 에후가 사사가 되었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왼손잡이였더라. 왼손잡이가 흉이 아니에요. 흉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당시에 다른 성경의 원문에 보면 오른손을 사용할 수 없었더라. 오른손을 쓸 수가 없었더라. 오른손이 장애가 있는 거야. 이 손을 쓸 수 없어서 왼손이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십팔 년 동안이나 어떻게 했어요? 십팔 년 동안이나 다 뺏어가는 거야. 농사지면 다 뺏어가. 사람도 이쁜 사람 다 뺏어가요. 어? 애들도 뺏어가. 다 바치라 이거야. 너희 농사진 거 다 바치라 이거야. 사람도 뺏어가고. 십팔 년 동안 압제를 당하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아버지, 아빠야. 그러면서 너무나 그 십팔 년 동안 이 에글론한테 다 뺏기니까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그 부르짖음을 들어주셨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 여러 가지 해가지고 지금 많이 헷갈리는데, 자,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게라의 아들 에훗, 이 사람이 어, 왼손잡이한테 무능한 왼손잡이, 그러니까 무능하다는 게 오른손을 쓸 장애가 있는 사람이니까 사람들 보기에 오늘날은 그 무능하지 않아요. 오히려 왼손잡이가 머리가 더 똑똑하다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왼 두 손을, 양손을 사용하는 게 머리 두뇌에 좋다고 나와, 요새는. 근데 그 당시에 오른손에 쓸 수 없어서 장애가 있어서 왼손만 쓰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공물을 바치러 가는 외교관으로 보낸 거예요. 임금님한테. 그 보냈더니 자, 어, 옷니엘이, 어, 옷니엘은 일대 어, 첫 번째 사사예요. 근데 이제 그 얘기는 조금 이따 하고 제가 막 섞어서 얘기해갖고 헷갈리는데 그 어, 에글론 잠깐요. 음. <clears throat> 에글론 왕. 자, 어, 모압 왕 에글론이다. 에글론. 그리고 어, 에글론이 임금님 이름이에요. 모압 왕의 임금님 이름인데 곡물을 가지고 조공을 바치러 갔을 때 이 어, 에훗이 예, 칼 사십오 센티미터, 예, 사십오 센티미터면 요만큼 정도 되겠죠? 사십오 센티미터 칼을 앞뒤로 좌우로 칼을 들은 날카로운 칼을 만들어서 어디 오른쪽 넓적다리다가, 종아리가 아니라 넓적다리다 숨겨가지고 갔어요. 갔는데 조공을 바친 후에 다시 뒤로 갔어요. 갔다가 다시 와서 임금님, 자기 같이 갔던 사람들은 다 보냈어요. 그 쌀 같은 거 이렇게 어? 곡물을 갖고 갔던 사람은 보내서 멀찌감치 있으라 그러고 와서 임금님 제가 조용히 할 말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어, 임금이 어, 다 신하들을 나가라고 그래요. 그래갖고 시원한, 한마디로 말해서 좀 시원한 다락방이라고 그랬는데 원두막 같은 그런 곳에 어, 에글론 왕이 앉아 있었어요. 어, 그래서 다 신하들을 내보냈는데 왜 신하들이 나가 있었냐면 저 오른손도 쓸 수 없는 겨우 이쪽 손 쓰는 그 사람이 어떻게 왕을 해치겠는가. 보통 이렇게 칼싸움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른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데 뭐 뭘 어떻게 하겠나? 그래갖고 신하들이 방심했어요. 그래서 그 틈을 타가지고 이, 어, 에훗이 예, 가가지고 아, 이 십이 절에 <clears throat> 에훗이 가가지고 제가 좀 오늘 좀 버벅거리죠. 아, 그 왕 에글론 왕을 죽였어요. 그리고 그 다락을 뒤로 돌아가가지고 꽉 잠궈놨어. 그렇게 잠궈놓고 나오니까 신하들이 이 사람이 갔어요. 유유히 가버렸어. 도망을 쳤어. 그런데 신하들이 와서 보니까 다락문이 잠겼으니까 아, 그 다락 안에 있는 그 화장실에서 용변을 보는가 보다. 똥을 놓는가 보다. 이래 생각하고 기다렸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나오니까 벌써 에훗은 도망쳤죠. 열어보니까 죽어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 사람이 도망을 와서 어, 나팔을 불었어. 이스라엘 와가지고 나팔을 불어서 다 나를 따르라. 하나님이 이미 이 모압과 암몬을 우리 손에 붙여줬다. 자, 나를 따르라. 그래 가가지고 모압의 용사 만 명을 무찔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십팔 년 동안 그 모압을 섬긴 걸 끝났어. 끝났어. 암몬을 끝나고 팔십 년 동안 이스라엘 나라를 아무도 건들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그곳에 가시를 남겨줘서 순종 하나 안 하나. 근데 어떻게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의 사람들과 통혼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땅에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긴 거야. 눈이 작아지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했어요. 진노했어. 그래서 이 첫 번째 이제 또 누가 어 그랬냐면 어, 여호와 보시기에 이 사람들이 어, 악을 행했다 그랬어요. 아, 구, 구산 구산 리사담이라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사람이 왕이 아, 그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온니아, 옷니엘이란 갈렙의 동생의 에, 아들, 그러니까 여호수아 갈렙이죠. 갈렙의 조카 옷니엘이 어, 가가지고 사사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을 무찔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그 옷니엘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손에 붙여가지고 구산 리사다임을 이겼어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이 모세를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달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나 안 하나 보려고 시험하려고 그 적군들을 강성히 일으켜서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하게 하는 거야. 때로 우리가 불순종을 인해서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약함을 의지하면, 응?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더라.
아멘.
네, 여러분, 미국에 게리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아버지가 가난한 기술자였어요. 그래서 근데 이 사람이 책을 읽어도 뭔 뜻인지를 몰라. 못 읽어. 난독증이라고. 어? 책을 잘 제대로 읽지를 못해요. 그래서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서도 낙제를 했어요. 애들이 책을 건성을 읽어서 뭔 뜻인지 모르, 책 읽으라고 모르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읽으면 뭔 내용인지 알아야 되잖아. 난독증이 책을 잘 제대로 읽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 얼마나 친구들한테 책을 제대로 못 읽으니 창피를 당했어. 초등학교 일 학년 수준이 낙제를 당했으니 쟤는 공부 못하는 애 낙인이 찍혔어. 그런데 절대 맨날 시험만 보면 난독증 때문에 떨어지는 거야. 그래도 낙심치 않고 계속 도전했어. 자기는 너무 창피를 많이 당할, 당했으니까 자기는 더 이상 낮아질 것도 없어.
주여.
낮아질 것도 없어. 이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고서 이 사람이 어떻게 어, 크게 됐냐면 여러분 들어봐요. 책도 제대로 못 읽고 도저히 희망이 없던 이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 그렇게 창피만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한 이 사람이 어떻게 됐냐면 어, 이 사람은 아이비엠 부회장과 골드만삭스 회장을 역임했고 미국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으로 봉직했어요. 음? 이 사람이 너무나 뭐 늘 창피 당했었기 때문에 이제 창피할 이유가 없어. 그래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사람들 눈치라면 어린 시절 난독증으로 실패했던 사람이 미국 경제정책을 좌지우지하는 역할을 감당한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어, 이 에훗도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사사가 돼서 전쟁을 이끌 수 있겠어요? 어? 두 팔을 다 써도 할까 말까인데, 어?
주여.
이팔을 쓰지 못하는 이 사람이 어? <laughs> 약할 때 강함이라고.
아멘.
아멘 아멘. 능력이 많으면요, 하나님 의지를 조금 덜해요. 이제 많이 똑똑하다든가 부자라든가 건강하든가 그러면 기도를 덜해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러면 그거를 기도해서 앞으로 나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요. 아멘. 저는 어렸을 때 너무 순진해가지고, 지금도 순진하지만 너무 순진해가지고 어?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전 너무 눈치도 없고 너무 그래요. 엄마가 맨날 어렸을 때부터 잘한다고만 해가지고 우리 막내딸 맨날 잘했다고 칭찬을 해줘가지고 눈치가 없어서 그래서 나와가지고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저는 지혜를 주세요.
아멘. 아멘.
그리고 늘 기도를 했어요. 그 가서도 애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아침에 가면 막 책판 놓고 지혜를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왜냐하면 나는 잘 못해. 사회 나갔더니 힘들어요. 이 세상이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시험에 떨어지질 않아요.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했더니 시험마다 고비고비 고비 붙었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 어렵다는 그 전에 어? 장학생만 합격하는 수련목 얘기인데 어렵다는 시험마다 하나님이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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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마다 통과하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을 의지한 다음부터는 시험에 안 떨어지고 붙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감사해요. 여러분, 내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게 콤플렉스잖아요. 그 하나님 의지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큰 능력으로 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응? 이 왜, 여기 성경의 왼손잡이, 아까 내가 했죠. 원문에는 오른손을 쓸 수가 없다. 장애가 있다. 응? 너무 연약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구원자로 세움을 받았어요. 응? 내가 가난합니까? 내가 늙었습니까? 내가 몸이 약합니까? 응? 내 앞에 너무나 엄청난 일을 해서 할 수가 없습니까? 어제 어, 이재인 사모님이 <laughs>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이원 어? 목사님 생존하셨다고, 너무 장하다고 이렇게 칭찬을 써보내. 저한테 생존했다고. <laughs> 생존했다고. 그 삼십일 년간 목회 그거를 보냈더니 그 목사님 은퇴 영상을 보냈더니 나보고 생존했다고. 죽지 않고 <laughs> 생존했다 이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칭찬을 써보냈는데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 많은 세월 동안 개척교회 하면서 정말 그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은 그 돈이 없는 중에 많은 아이들을 늘 포천에 그 냇가에 봉고차에 그렇게 많이 태워갖고 가고 장흥으로 어디로 저 연천 하여튼 좋다는 데는 다 데리고 다니면서 아이들한테 여름 성경학교를 하고 나오면은 칠월 십칠일 제헌절 이후로 방학 줘서 여름 성경학교 삼 박 사 일 하면 칠월 이십이일 명광이 생일이 되면 돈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서 생일이라고 지금까지 명광이한테 선물을 사준 기억이 별로 없어요. 어렸을 때 안 사, 지금까지. 그런, 그리고 또 성탄절 행사를 막 일주일, 이주일 막 애들 연습하고 연극 연습하고 막 해서 하고 나면 성탄절에 주일학생들 선물 장갑 사줘, 뭐 사줘 다 선물하고 나면 명광이가 크리스마스 선물이요 그러면 과자 오백 원짜리 남은 거 여기 있다! 크리스마스 선물. 에이, 이게 무슨 선물이에요. 아들한테 여름에 생일에 크리스마스 선물에 뭘 사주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명광이에게 선물을 주신 거야. 할렐루야. 아멘. 예? 약할 때 강함이라. 너무 어? 오히려 그것들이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약할 때 강함이라. 의정부에서 그렇게 정민이 아기란 어떤 애가 여섯 살 다섯 살 때부터 있었는데 그렇게 엄마도 없고 아버지가 술만 먹고 밥도 안 주고 맨날 패기만 해, 떼기만 해서 그렇게 데려다 밥 먹이면 얘가 무조건 가방에서 뭘 홈, 가지고 가는 거야. 걔가 예배 끝나면 여기 가서 헌금 무조건 들고 튀는 거야. 그래서 노이로제가 걸려서 제가 가방을 들고 다니는 그런 훈련이 됐어요. 그것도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면은 모든 게 약점이 강점이 돼요. 그래서 제가 가방을 잘 챙기는 습관이 있어. 그 후로부터. 가방을 하도 하도 털리니까 이제 가방을 잘 챙겨요. 할렐루야. 너무 감사해. 어디 가든지 잘 챙겨요. 그건 잘 챙겨. <laughs> 잘 챙겨. 예, 감사하고. 응? 그 우리 형제 중에 한 분은 본인이 어렸을 때 예쁘다고 생각을 안 해갖고 늘 좋은 화장품 있으면 본인 얼굴에 바르고 좋은 옷 사 입고 좋은 것만 해서 이뻐졌어요. 그리고 항상 나이 어린 저보다 더 예쁘다고 그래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기의 약점을 제일 잘 가꾸면 더 예뻐진다 이 말이야. 그 지혜가 부족하거든 호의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흔들어 넘치도록 주신다 이 말이야. 돈이 없어요? 그럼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가난하고 다윗 봐봐. 얼마나 울었으면 주의 병에 내 눈물을 담으소서. 어? 정말 어? 사람들이 아파서 울고 돈 때문에 <laughs> 울고 내 부모님은 백이 없어서 울고 어? 하나님이 백이라 이 말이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냥 하나님한테 잘 보이면 다 해결이 된다 이거예요. 에? 하나님한테 잘 보이면 다 해결돼. 어떻게 하면 하나님 눈에 들을까? 어떻게 하면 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을 기분 좋게 할까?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야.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아멘.
아멘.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어? 자, 주님 안에서 우리는 고난의 길을 걸으면 하나님의 축복이 약속돼 있다 이 말이야. 아멘. 영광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 이 말이야. 우리를 위해서 생명책에 기록될 뿐 아니라 어? 생명 면류관이 예비되었어. 그렇게 어제 큰 교회 개석에 가서 어? 그랬는데 우리 작은 교회 섬기는 여러분, 어? 좁은 길을 걷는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친, 내가 아는 분이 그래요. 개척 작은 교회의 성도들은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실 수 없다는 거야. 그 호원교회 그 기적교회 그 임영웅 목사님 하는 소리. 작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실 수 없다 이 말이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 어? 친구 많은데 가지 않고 여러분 예수님 생각하고 이 제단에 섬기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친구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능력 주셔서 복의 근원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아멘.
약할 때 강함이라. 제일 잘해주지 못했어요. 그렇게 고등학교 때 배가 고팠대. 그런데 그렇게 키를 키워주시고 <laughs> 그렇게 끝나고 배가 학교 끝나고 배가 고팠대요. 그런데 그, 어? 이걸 많이 안 줘서 어? 없어서 그랬네. 고등학교 삼 년을 빚어져서 가르쳤으니 오죽해. 그런데 하나님이 저렇게 키도 키워주시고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우리 약할 때 강함이라. 우리 하나님 의지하고, 아멘. 간절하게 하나님 의지하고 가면 하나님 모든 걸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 건강 없다고 기도하면 건강 주시고, 아멘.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다 건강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채무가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기를 바랍니다. 악한 마귀의 결박이 예수 이름으로 끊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원수 마귀가 여러분의 자녀들을 얽매고 채무가 여러분의 자녀들을 얽매일 때 예수 이름으로 채무가 끊어지고 질병의 저주가 끊어지고, 아멘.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복의 근원이 되시고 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악한 마귀가 이 마귀 끊어지게 해달라고, 올무가 끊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약할 때 강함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책을 읽지도 못하는 아버지 이런 사람이 아버지 미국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골드만삭스의 회장이 되었고 아버지 미국의 국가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약함을 고백하오니 예수님으로 강하게 하시고 예수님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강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많은 사람을 도와주고 살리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약할 때 강함이라 찬송하겠어요. 시작. 약할 때 강함 되시며 나의 보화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꺼세요. 쓰라린 나를 세우고 잔을 채우네.
쓰러진 나의 빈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존귀한 이름. 약할 때.